아, 여기 있다. 아이고. 찾아봐.
여기서 냄새가 난다. 응, 여기 있다. 음, 맛있다. 신나. 없잖아. 이리 와. 어디가?
응? 이거나 물자.
냄새가 난다. 냄새가 난다.
오!
오.
우와.
나 잘했죠? 도망가지 마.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?
엉망진창.
음, 냄새가 난다. 여기다. 응, 좋아. 냠냠냠냠.
야바이, 야바이. 사랑아, 야바이. 찾아줘.
식은 죽 먹기지. 여기 있지.
오.
오. 응?
사랑, 사랑. 봐봐. 봐봐. 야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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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이. 야바이.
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?
냄새 맡았어.
응.
우와. 야바이, 야바이. 찾아. 우와.
찾았어?
어.
여기는 없고 여기 있다.
세 마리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다. 에이, 누구야? 내 엉덩이를 친 게 누구야?
누가 네 엉덩이 만져?
응? 왜 없지? 이상하다. 여기 있어야 되는데. 이상해, 이상해, 엄마. 여기 없어. 여기 없다고.
거기 있는데?
잉.
거기 있는데? 아, 거기 저쪽에 있어.
없다니까 글쎄. 응, 내 말을 안 믿나 봐. 응, 없어, 없어. 응, 없다니까, 엄마.
없어? 어? 어디 갔어? 먹었나? 언제 먹었냐? 언제 먹었어?
몰라.
이상하다.
난 안 먹었죠. 본 적도 없어.
아, 야바이, 야바이. 야바이, 야바이, 야바이. 찾아! 찾아!
이제야 제대로 하는군.
우와.
와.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어?
아이, 음, 떨어져. 냠냠냠냠냠냠냠.
맛있다.